누구세요? 들어와.
안녕하세요.
벨트 되게 이쁘다. 지하상가에서 샀나봐.
아, 저 원래 패션 쪽에서 일하고 있어가지고. 여기 누나 집이에요?
보시다시피. 아무 데나 던지지 마.
어?
내 펫 선물. 너 벨트에 잘 어울릴 것 같아서.
아, 이런 거 안 해요.
튕기기는.
근데 <clears throat> 저 뭐라 불러요, 누나?
주인님?
아, 뭐 주인님이에요, 씨.
너 내 펫이잖아.
아, 아, 좀 신세 지는 건데 뭐 펫이에요. 주인님은 너무하잖아요.
그럼 누나라고 불러.
누나 맞아요? 나, 나! 아씨.
용남이는 귀엽고 멋있고 제 삶의 무료함에 양념을 뿌려주는 기분이에요.
제, 제, 죄송한데 그 입 모양 그렇게 안 하시면 안 돼요.
예?
너무 꼴보기 싫은데.
정말 펫으로 분양받기 잘한 것 같아요. 야, 너 장난치기 있기 없기?
아이씨. 하, 내가 지금 여자라서 참았어요.
막 돈다 진짜.
누나 남친구 있어요?
노코멘트. 나 화장실 갔다 올게. 야.
아, 아. 와우. 아우, 씨.
담배를 피려는 용남, 너 그러다 혼난다.
라이터 없어? 라이터 없나?
야, 라이터?
응?
너 누가 우리 집에서 담배 피래?
완전 애물단지 들어왔다.
왜요?
너 이거 안 보여?
뭐야 이게?
펫 생활 규칙. 빨리 이거 읽어.
펫 생활 규칙. 하루에 한 번씩 칭, 칭찬해주기? 아씨. 아, 아!
류인나, 화 단단히 났다.
아, 내 담배 지금.
끝나고 수술해가지 마.
이 번 일어나면 먼저 나한테 인사하기. 난 항상 한 시에 일어나요, 밤.
접수.
삼 번 뭐야? 항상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쳐다보기?
해봐.
하고 있는데요 지금?
합격.
사 번 좋은 데 갈 땐 나 꼭 데려가기. 어, 나 나이트 갈 때 따라가면 되겠다. 같이 놀자, 혼자 놀지 않기. 알았어, 나 피씨방 가서 스타크래프트 할 테니까 따라와요. 헌터 삼 대 삼 왕초보만. 자, 육 번 하루에 한 번씩 나 웃겨주기?
해봐.
아, 저 뭘, 뭘 하라는 건데 나보고.
웃겨주는 거.
뭐 나보고 뭐 엔드의 하, 하트춤 이런 거 뭐 하라는 거야?
나 절대 안 웃어.
그지같네 진짜. 아, 아, 이 진짜 그지같네.
나 진짜 이런 거 진짜 안 봐줘.
Love, love, love. 아무것도 널 대신할 수는 없어.
꽃미남 펫 애교에 류인나 넘어가 버린다.
주인이 학교 다닐 때 놀았죠? 완전 논 것 같은데 이거 팔에 뭐예요 이거?
아, 봤어?
이거 문신, 문신했어요?
아니야.
봐봐요. 근데 문신 왜 한 거예요?
추억을 새기기 위해서. 내가 가장 행복했을 때를 추억으로 새겨 넣었어. 평생 간직하려고.
그러면 우리, 우리 추억도 생길 거예요?
아까 보니까 너 디카 갖고 왔더라.
아, 내가 쇼핑몰 운영하고 있거든요.
어? 쇼핑몰?
우리 사진 진짜 잘 찍어요.
나 립합 되게 좋아해.
아, 진짜요?
어.
그 걔네 다 한 달에 걸치면 알아요. 나 저 밀레오리에서 유명해요.
오토바이 좀 타나 보다.
아, 씨.
쇼바 올려서.
아, 오토바이는 애기 때 타는 거고 이제 투스카니 타야죠.
쇼바 몇 도 올려? 나 삼치기는 싫어해. 약속해. 오토바이 타지 마.
저 오토바이 왜 안 타냐면은 옛날에 친구가 죽었거든요.
아.
우범진이라고 고등학교 때 친구였는데 걔네 아빠가 진짜 유명한 건달이거든요.
됐어. 우리 추억이나 새기자.
내가 찍어줄게요. 들어와. 하나, 둘, 셋. 오케이, 따라 느낌 있게. 하나, 둘, 셋. 어차피 이거 포토샵 할 거니까 자신 있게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각도 위에서 찍을게요.
다리 좀.
어, 잘하는데? 쇼핑몰 모델로 될 것 같은데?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더, 좀 더. 홍영기. 하나, 둘, 셋. 자, 어, 남상미다, 남상미. 남상미 구에서 다 나온다. 마지막. 하나, 둘, 셋.
지존 이쁘지?
아, 나온대, 저. 여기 봐봐요.
어, 뽀대나! 우와! 나 이거 미니홈피 해도 돼?
그럼 내가 이거 좀 씨디로 구워줄게요.
어, 나 이거 간판 사진 할래. 어, 그럼 이 사진에 미니홈피 노래 어떤 게 어울릴까?
이 사진? 누나 좋아하는 가수 있어요?
음, 나 청우 오빠?
청호가 누구야?
청담동 호루라기.
아, 청호 형? 나 그 엘제이 형이랑 청호 형이랑 다 친해요. 왕배 형이랑.
어? 너 가만 보니까 주접 이성진 닮았어.
아, 아니에요. 나 요즘에 좀 비 닮았다는 소리 들었는데.
상두?
네, 쌍두학교 가죠, 비.
난 풀하우스가 더 재밌었어.
프랑스 재밌지요. 근데 아까 직업이 뭐라고요?
아트 디렉터.
아트 디렉터? 그게 뭐예요? 어우, 뭐야?
머리를 기르는 중이어서.
근데 이름이 진짜 있나요?
류인나.
류 있나?
집에서는 하나라고도 부르고 핑키라고도 부르고 분홍이라고도 불러.
하? 에? 뭐라고요? 하나?
내 닉네임이야. 내 아이디. 싸이월드 아이디.
일천 명을 핑키 분홍이로 하는구나. 난 빈티지예요.
뭐?
빈티지. 빈티지.
네?
됐어. 오늘부터 바꿔. 주접 이상진으로.
아, 뭐 주접이야.
이대로 해피엔딩?
왜 그래요? 아이씨. 아니야.
어, 누구세요?
뭐야? 누, 누구야?
아, 친구 불렀어.
친구? 여자야?
어, 왔어! <laughs> 나, 뭐.
아니, 이 둘은?
윤희가 자기 아는 친구 집 같이 놀러 오자 그래서 지나가다 들렸어.
어제 미니홈피에 다이어리에다 우울함이라고 올리더니 되게 밝게 왔다?